결혼 커플이 많았던 2025년 올 한해 결혼한 연예인은 누가 있을까? 1월에는 왠지 노총각으로 계속 있을 것 같았던 엄기준, 49세의 비연예인과 결혼해 골인. 그리고 뇌의 소녀 같은 가수 윤하가 3월에 과학 유튜버인 과학쿠키와 결혼해 의외의 커플이 탄생해서 놀라움을 줬었다. 그리고 4월에는 코요태 김종민 비연예인과 결혼. 2025년에는 추억의 아이돌들도 결혼을 많이 했는데 먼저 금융맨과 결혼한 티아라 효민, 솔로지옥, 최시훈과 결혼한 에일리, 트로트 부부의 탄생, 은가은 박현호 결혼, 그 이후 6개월 만에 임신을 해 2026년에는 새 가족이 되겠네요. 손흥민 닮은 비연예인과 결혼한 남보라, 배우 권율도 결혼을 했다. 부인은 배우 황승연의 동생 황지미라고 하는데 미모가 보통이 아니다. 혼전임신으로 결혼한 배우 임서원. 그런데 결혼 후에 남편이 많은 이슈가 되기도 했다. 개그맨 커플의 탄생 김준호, 김지민 결혼. 이상민은 결혼식을 하지는 않았지만 혼인신고 후 부부가 되었고, 이상민, 김준호 결혼 후 돌싱포맨은 23일에 종영을 하게 되었다. 열애설도 없이 바로 결혼 소식을 알린 김종국, 구세연아 스타일리스트와 재혼을 한 은지원. 2025년에는 재혼도 많았다. 드라마로 만나 결혼까지 한 미나 온주완 커플, 호두 부캐로 화제가 되었던 장기 커플에서 부부가 된 이장우, 조혜영 커플, 배우 김옥빈도 비연예인과 결혼을 했다. 8살 연상 김병호 감독과 결혼을 한 티아라, 함은정, 비연예인과 결혼한 박진주 씨. 2월에는 연예계 대표 장수 커플 신민아와 김우빈이 드디어 결혼을 한다.